할머니와 할아버지들이 모여 예배를 드리는 조용한 시골 교회의 모습이었습니다. 저는 이왕 왔으니 예배나 드리고 가자 하는 가벼운 마음으로 자리에 앉았습니다. 그러나 담임 목사님께서 전하신 눈물의 선지자 예레미야를 통한 이스라엘의 회복에 대한 설교 말씀은 텅 비어있던 제 마음에 작은 파문을 일으켰습니다. 예배가 끝난 후 저는 담임 목사님과 근처 커피숍에서 대화를 나누게 되었습니다. 저에게 예배를 강권하셨던 분은 사모님이셨고, 목사님과 사모님 두 분과 함께 많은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이 만남은 단순한 일회성 방문을 넘어 제 삶의 모든 것을 회복시키는 긴 여정의 첫걸음이 되었습니다. 이. 치유의 여정, 새벽을 깨우는 기도와 교제. 이 섹션은 제가 절망적인 상태에서 벗어나 점진적으로 회복되는 과정을 구체적으로 보여줍니다. 꾸준한 영적 훈련과 신앙 공동체와의 교제가 한 개인의 삶을 어떻게 변화시킬 수 있는지 그 놀라운 과정을 통해 하나님의 일하심을 증거하고자 합니다. 저를 괴롭히던 불면증이라는 육체적 고통은 역설적으로 저를 새벽 기도의 자리로 이끌었습니다. 잠 못 이루는 새벽 시간을 견디기 위해 시작한 새벽 기도였지만 그 시간은 고통을 통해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는 거룩한 통로가 되었습니다. 새벽 기도가 끝나면 매일 담임 목사님과 대화를 나누는 시간이 이어졌습니다. 저는 그분 앞에서 제 과거를 남김없이 털어놓았습니다. 스물네 살, 경상남도 창원공단에서 중소기업을 다니며 공장일을 하던 직공이었던 제가 처음 예수님을 믿고 성령 충만하여 뜨거운 전도자로 살았던 시절의 이야기, 그리고 목회자가 되기 위해 신학교를 졸업했음에도 사역이 아닌 돈을 쫓아 십 년간 부동산 분양업을 종사하며 전국을 떠돌았던 타락의 시간까지 이 모든 과정을 솔직하게 나누는 동안 굳게 닫혀있던 제 마음이 열리고 영적, 육적 치유가 시작되었습니다. 목사님과 함께 식사하고 전도 모임에 동행하는 등 신앙 공동체 안에서의 교제는 제 무너진 일상을 회복시켰습니다. 성경의 원리대로 영혼이 회복되자 범사가 잘 풀리고 몸과 마음의 강건함도 되찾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외적인 환경과 관계의 회복을 넘어 이제 저는 가장 근본적인 문제와 마주해야 했습니다. 그것은 바로 제 자신과의 영적 싸움이었습니다. 삼. 가장 어려운 전도. 나 자신을 태신자로 삼다. 이 간증의 가장 독특하고 핵심적인 부분은 바로 저 자신을 전도 대상으로 삼았다는 점입니다. 이 장에선 제 내면의 가장 깊은 불신과 교만에 맞서 싸웠던 치열한 영적 전투의 과정을 나누고자 합니다. 어느 날 교회에서 태신자 기도문을 읽던 중 저는 큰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전도하기 힘든 대상은